사장님 여기서 얼마나 되셨어요?
37년.
37년.
사랑으로 뜨개질하고서 이제 식구들한테 주는 입히는 그런 마음 가지고 해요.
아.
원단 자재, 이제 미싱실, 레이스, 단추, 여러 가지.
어, 오, 단추.
우선은 석바위는 교통이 좋고, 예, 그리고 또 시장 보기도 편하고, 예, 시설들이 잘 돼 있고, 또 중앙 통로가 확보가 잘 돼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아, 교통이. 모든 시설들이 다 잘 돼 있. 네네. 어. 아, 아.
그리고 이웃들이 좋아요. 여기는 이제 호주, 이태리, 또 인도, 뭐 여러 가지 있고 국산도 있고.
호주, 이태리, 인도, 오, 오. 파시기도 하지만, 이렇게 직접 가르쳐 주기도 하신.
네, 그렇죠. 열심히 같이 해요.
네네.
열심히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동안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인천 석바위 모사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